1991년 활동 당시부터 화려한 동작으로 주목받아온 양준일. 그의 한결같은 팔동작에 팬들은 의문을 제기했다. 도대체 그는 왜 항상 양팔을 벌리고 노래하는 것일까? 그의 음악을 토대로 팬들이 분석한 결과
혹시 저건 암호?
무슨 암호 아닐까? 뜻밖의 암호를 찾아냈다.
가나다라 마바사 하나 받고 하나 더 하나 더.
프리미엄 피자 하나 주문 시 메가크런치 하나 더 받는다는 말이야. 하나 받고 하나 더.
피자에도 판타지가 있다면?
치즈, 치즈가 7가지?
치즈의 환상적인 맛, 치즈 판타지.
피자의 판타지 1+1으로.